제가 지금도 배달 음식 안 먹거든요. 근데 여기는 진짜 맛있더라고.
나같이 좀 맵찔이들, 매운 거 못 먹는 사람한테도 되게 부담 없이 다가오고.
인천에서는 진짜 모르는 분들이 없어요. 또 요즘 또 외지에서도 뭐 유명해가지고 소문이 많이 났습니다. 예, 그리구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 말이죠. 이제 인천이에요. 아, 여기는 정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저의 어떤 구역. 저쪽에는 그 저기 아파트 있어요.
네.
저기 지금 이제 그 고층 아파트가 들어섰는데 옛날에 이제 오 층짜리 아파트가 칠십구 년도에 분양했어.
네. 아.
그때 내가 들어가서 살았거든. 대학교 때까지 저기 살았으니까 여기는 정말 아우 완전 나발이에요.
진짜 나와바리네.
아, 제가 바로 이 중국집 연중반점 천구백오십육 년.
네. 오십육 년생.
이야, 여기 왔습니다. 아주 추억이 있는 곳인데 저도 아주 추억이 각별한데 그래서 한번 저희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가보시죠.
예. 여기는 제가 한 번 좀 무조건 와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한 십 년을 부평에 살다가 제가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이쪽으로 이사를 왔어요. 예, 간석동에서 이사 와서 제가 이제 주안초등학교를 다녔는데 걸어다닐 때 항상 여기 왔다 갔다 했거든.
아, 이 연중반점 앞을.
응, 응, 요 앞을. 그때 여기 사장님이, 그분이 이제 이 대 사장님이야.
아. 네.
근데 그 사장님이, 아, 일 대구나, 일 대. 그 할아버지가 이분이야. 이 할아버지가, 이 아저씨가 항상 여기 앉아 있었어요.
아.
근데 이 할아버님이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이렇게 털이 이렇게.
도사들이 약간 그런, 그런 식으로 나오는데.
어, 어, 이 할아버지가 그래서 여기서 맨날 저 파리채 들고 여기 쓱 앉아 계셨다고. 그 자리 그대로야.
근데 이런 대형 중식당이 요즘 좀 사라지고 있는 추세거든요.
음. 아, 그래요?
네.
금시초문인데?
<laughs> 아니, 진짜 그래요.
그래?
서울에선 거의 찾아보기 힘들어요.
아, 아, 그거는 이제 그 저기 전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조금 힘들었는데 여긴 그냥 이곳에서만 영업을 몇 년 한 거야. 기본 또 뭐 팬들도 있고 뭐 그렇죠. 음.
코로나 얘기 나와서 그런 건데 우리 둘 다 어쨌든 로나 걸려가, 걸려봤었잖아요.
아, 로나 걸려가지고 아, 아, 동희는 엄청 아팠더라고.
아, 저는 사 일 동안 패딩 입고 잤어요.
어, 전화가 안 되는 거예요, 연락이. 그래서 계속 전화인데
아, 아파 죽겠는데 진짜 멘탈 나갔어요. 나 전화 너무 와가지고.
내가 걱정되니까 전화한 거 아니야. 그러면 뭐 그냥 좀 괜찮아 이러면 되는데 목소리는 안 좋고 그러니까 걱정되니까 하루에 한 번씩은 통화하려고 그러는데 아, 전화가 안 되니까.
아, 진짜, 진짜 잠만 자고 밥 먹는 시간 외에는 거의 잠만 잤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니까 잠은 아니고 깨어 있는데 뭐 눈을 계속 감고 있었죠.
어. 아, 그랬구나.
예.
제가 이제 그 증상이 이제 발현된 날이 이제 뭐 일요일인데 그때 약간 목이 좀 따끔한 정도? 그래서 뭐 자가진단 키트로 해서도 음성 나오고 그 다음날도 자가진단 음성 나와서 근데 약간 좀 콧물이 나와서 집에 또 이제 아이가 있으니까 아이를 내가 보러 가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했는데 양성 난 거야.
아,
근데 내가 그 결과를 못 믿겠더라고.
어. 너무 멀쩡해서.
왜냐면 아니 너무 멀쩡하고 마침 또 집에 와서 또 했어 내가.
음.
거기서 또 음성 나오는 거야.
어.
신속항원하고 피씨알하고 오차가 오 퍼센트야.
어.
내가 오 퍼센트 안에 들 수도 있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제 갔지 신속항원 하러. 그랬더니 양성이야. 근데 또 웃기는 게 뭐냐면 그러고 나서 집에 와서 했는데 자가진단은 또 음성이야.
아.
그 자가진단이 이게 사실은 확실히 좀 정확도는 떨어지더라고.
아, 그지, 그지. 음.
고기튀김 나왔.
어우, 야, 맛있겠다.
어, 야, 고기튀김이군요. 탕수육하고 다른 점은 뭐예요?
탕수육하고 다른 점은 이 고기에는 밑간을 하고요.
아, 고기에 밑간.
탕수육에는 밑간을 하지 않아요.
아, 밑간을 안 하고. 어, 알겠.
얘는 그리고 소스 찍어, 소스가 없네.
네.
소금이네, 소금.
아, 그러네, 소금. 아, 이게 소자인데, 소자인데도 양이 많네.
음. 그러게요.
아. 음, 아우.
어, 진짜 튀김옷이 얇다. 튀김옷이 얇고 고기가 안에 꽉 차 있네.
어, 술안주로 딱이네. 어?
어, 아야.
딱이야. 아.
지금 나는데, 어, 야, 맛있겠다.
음, 음, 간짜장이요. 아.
짬뽕밥 접니다.
그래, 짬뽕밥이 이게 여기가 특이하게 짬뽕밥에 볶음밥을 줘요.
어, 이거요? 바로 말게요, 그러면.
음, 식성이 어머니 따라가는 게, 제가 지금도 배달 음식 안 먹거든요.
네.
한 번도 배달 음식을 시켜준 적이 없어, 우리 엄마가. 그래가지고 저도 지금도 아직까지도 배달 음식을 안 먹어요. 음, 그래서 이번에 이제 그 코로나 걸렸을 때 우리 매니저가 아주 고생을 많이 했죠. 와서 이제 항상 밥을 이렇게 사다 주고.
그럼 포장 음식은 먹는 거고 배달 음식은
아니, 그때 나갈 수가 없으니까 내가.
아,
아, 그러니까 근데 평상시에 난 배달 절대 안, 이거 봐, 이게 내가 짜장면을 참 못 비비잖아. 안 먹어서 그래.
그러네. 어, 음,
짜장면을 잘 안 먹어요. 근데 여기는 진짜 맛있더라고. 제가 짜장면 한 그릇을 다 먹은 적이 몇 번 안 돼요. 음. 아니, 먹은 횟수도 별로 많지도 않은 데다가 짜장면이 배부르잖아.
맞지.
그래서 많이 못 먹겠더라고 나는. 아우, 야, 여기가 지금 면이 아주 찰지네. 음. 음, 간짜장이 조금 어떤 데는 이제 좀 물이 많은데 여기는 간짜장이 조금 진해요. 어때?
일단 짬뽕밥 같은 경우는 나같이 좀 맵찔이들, 매운 거 못 먹는 사람한테도 되게 부담 없이 다가오고 안 자극적이야.
음. 음. 음.
아빠 말대로 볶음밥을 살짝 얹으니까 기름기가 약간 올라오면서 어, 되게 고소한데?
어. 맞아. 인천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됩니다. 중식들이 다 맛있어요.
아, 인천이 요리를 잘해.
예.
아, 이건 약간 내 취향이다.
그래?
음.
그래도 진짜 볶음밥을 좀 먹으려고 하는데 보세요 이거. 양이, 어? 볶음밥이 맛없는 데는 이게 떡이 져 있거든. 네, 확실히 밥알이 다 살아있고 진짜 맛있네.
음.
음.
비주얼로만 봐도 되게 고슬고슬해 보이고 황금빛 돌면서 아주 잘 볶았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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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근데요, 이렇게 보니까 그 잘 먹는 놈들은 못 당하더라고. 우리 이제 그렇게 안 가고 맛을 음미하는 걸로 가자고. 아, 못 쫓아가겠어, 얘들은. 아, 그래서 음미하고 이렇게 좋은 음식점을 좀 소개해드리는 걸로 해서.
음. 음. 다시 한번 그 채널을 좀 방향성을 조금 돌이켜서 아플 때 생각을 해봤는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어. 또 우리가 또 그건 있어요. 또 음식을 또 우리는 진짜 제가 진짜 맛있는 집 서칭해서 가는 그런 건 있으니까.
음, 조금 더 노력해야죠. 그죠?
음, 맞아.
예.
음.
아니 근데 여기 오면 무조건 짬뽕밥 시켜야 돼요. 이게 왜 시그니처인지 알겠어요.
음, 그지?
예.
음. 그게 아이디어야. 아? 아이디어라고. 볶음밥에 주는 게.
아, 그치, 그치, 그치.
음.
내가 보통 갔던 중식당들은 다 그냥 흰쌀밥. 음, 그냥 그렇게 먹는 건데 볶음밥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그럼, 음.
옛날에 나 여기서 오토바이 치인 적이 있어요.
오토바이에 치인 적이 있다고요?
어, 어.
아빠가? 어, 멀쩡하네 근데?
야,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치웠는데 그 멀쩡하니까 이러고 있지.
<laughs> 그러니까 그러 그건 그러네.
어. 근데 꽤나 속도가 빠른데 친 거야.
어디를요?
여기를.
아, 다리.
어. 언덕에서 갑자기 오토바이가 내려가지고 치웠어.
아, 아, 응,
넘어졌어. 근데 그렇게 크게 안 다쳐가지고 그냥 어, 뭐 미안해 이러고 그냥 왔지.
응.
근데 뭐 크게 다치진 않아가지고 지금 그때 생각해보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아, 그러니까요. 아, 못 볼 뻔했네.
아, 못 볼 뻔한 건 아니고 그 정도는 아니고 오토바이가 뭐 그 당시 빨라봤자 얼마나 빠르겠어.
못 볼 뻔했. 아, 음, 음.
그러니까 지금같이 고성능이고 그랬으면 진짜 많이 다쳤을 거야.
아, 그러니까.
근데 그 당시만 해도 뭐 이제 오토바이가 씨씨가 뭐 한 백 씨씨 미만이니까 그러니까 뭐 그랬는데, 아, 여기 진짜 추억이 많은, 음, 많은 동네예요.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진짜 추억이 너무 많네, 이 근처에서.
여러분들 이제 항상 그걸 좀 아셔야 되는 게, 아, 뭐 김구라고 저기 김동현은 뭐 저기 시켜놓고서 뭐 많이 이렇게 먹지도 못하냐 그러는데 배불러요, 진짜로.
음,
네, 배불러. 어, 여기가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많아요, 양이.
양이 많아. 어.
연중반점. 인천에서는 진짜 모르는 분들이 없어요. 또 요즘 또 외지에서도 뭐 유명해가지고 소문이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연중반점 한번 꼭 오셔서 짬뽕밥하고 고기튀김은 진짜, 짜장면은 또 워낙 또 이렇게 특색 있고 그런 데가 많은데 짜장면 너무 맛있어요.
음, 음.
그리고 사실 이거 잘하면 이건 무조건 잘하는 거야.
맞아요.
동현이 어땠어요?
일단 저는 이거 두 개만 일단 먹어봤는데, 일단 짬뽕밥은 제가 아까 말했듯이 원래 보통 이제 흰쌀밥에다 주는 곳들이 굉장히 이게 일반적인데 이 볶음밥으로 주니까 약간 그 팬에 눌린 맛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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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그런 맛도 나면서 엄청 고소해요.
음.
짬뽕밥 자체가 얼큰하고 시원한 그런 거에다 고소함까지 더해지니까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이 고기튀김 같은 경우도 이 고기가 안에 꽉 차 있고 돼지고기 써서 그런지 되게 엄청 부드럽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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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그래가지고 이거 두 개는 정말 강추해요.
음. 고기튀김은 제가 포장을 좀 가져가겠습니다. 집에 와서 좀 먹으려고.
음,
음. 어, 먹으면서 얘기한 지가 이제 뭐 한 시간 정도 됐는데, 한 시간 지났는데도 지금 봐봐요. 기름이 너무 많지가 않고 그래가지고 지금 먹어도 맛있어. 잘 먹고 갑니다.
네.
네. 그리구라 구독, 좋아요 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구라 최고예요.
최고요.